안녕하세요, 채본입니다. 저희 스승님 보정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배우 김혜수 씨께서 어, 요즘 인터넷 이렇게 사진 올라오는 거 보면은 이 두건을 많이 쓰시고 다니세요. 그 이마에 흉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사주적으로 그게 어떻게 놓여져서 그런 흉터가 생기게 되었는지 스승님께 자문을 구해서 한번 참고적으로 질문을 해보았는데요. 스승님의 통변 함께 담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그 배우 김혜수 씨 아시죠?
김혜수 씨 알죠? 예.
네네.
예.
김혜수 씨가 네.
아, 저는 사실은 그 김혜수 씨 댁을 가봤었어요.
아, 그래요?
김혜수 씨가 그때 데뷔하고서 한 스무 살 때인가? 하여튼 그때 어, 가봤어요.
어, 아, 그,
그 아버님하고 제가 아시는 분하고 그 좀 지인이시라 어, 딱 갔는데 저는 모르고 갔는데 김혜수 씨를 봤어요.
음, 어, 네네.
예, 그런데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예, 아주 옛날이죠.
네. 그, 제가 요즘 이렇게 인터넷 이슈나 이런 거를 보면은, 김혜수 씨가 이마에 상처가, 그러니까 흉터가 좀 있나 봐요.
응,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두건 같은 거를 이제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 어, 제가 사주, 네,
예. 채본님이 요새 그 유명인 이런 분들의 그 사주를 좀 파헤치고 이런 게 관심이 좀 있으시죠?
네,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말씀하시는 게 그 상처가 있는데 예전에는 없었어요.
네네.
어려서는. 예, 그런, 예, 그런데.
어, 그래서 제가 사주를 좀 발췌를 해봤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스승님께서 참고적으로 저에게 뭐 이제 해주실 말씀이 있는지.
네, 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인터넷 좀 쳐볼게요.
네네, 네네, 네.
김혜수님 이마 상처를 잠깐만요. 아, 김혜수 씨가 그 혹시 영화가 밀수 아세요? 밀수?
밀수, 밀정, 밀수?
전 봤는데. 밀수, 밀수. 그 배 타고서 해녀로 해가지고 밀수하는 영화 있어요.
아, 그거는 제가 못 봤습니다.
아, 그게 코믹, 코믹도 있으면서 저는 봤거든요.
어, 아, 네네.
오, 그 밀수 영화 촬영하다가 다쳤었대요.
네. 아, 그러셨구나.
여기 인터넷에.
네네.
음, 잠깐만요. 이 밀수 촬영이 언제 했냐 한번 볼게요.
네, 네.
촬영을.
이천이십일
이천.
년도에 촬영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개봉하고 상 받고 이런 것 같은데요?
오, 어, 그럼 그때 얼마 되지는 않았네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밀수 몇 개월 촬영을 했네요.
일 년도. 네네.
아하. 그래서 한다. 그 사주를 발췌를 하셨다면서요.
네네.
네.
잠시만요.
불러보세요.
어, 사주가 경금의 술토 경술년, 갑목의 신금, 갑신월, 무토의 자수, 무자일입니다. 시간은 제가 몰라서요.
네. 아니, 아니에요.
네, 네,
시간은 뭐. 그래서 경술년생이네.
네,
어휴. <laughs> 경술년생이면 오십 대 중반을 되셨네. 어휴, 세월이 참 그 어려서 봤는데. 자, 갑신월 무자일이죠?
네, 네, 네,
아, 자, 보자고요. 그 예전에 김혜수 씨가 크고 작은 이렇게 부상을 많이 당해요. 좀 액션을 많이 찍고 그래가지고.
네, 네,
그래서 예전에 그 어떤 그 여자 토크 사회를 보다가 저쪽 격파 시험, 시범을 하는데 그 격파한 게 날라와가지고 생방송인데 <laughs> 여기 이마에 맞아갖고 피가 난 적도 있어요.
네, 네, 음, 오,
막 그런 또 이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어, 그런 일도 있었구나. 네네, 네,
자, 그래서 그랬다 이거죠. 자, 일단 이분 사주를 보면요,
네,
그 쇠기운이 은근히 강하잖아요.
네네.
연간의 경금, 월지의 신금이야.
금, 월지, 신금, 네,
하고 일간이 무토가 토생금까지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쇠기운이 굉장히 강한 사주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신금이 역마에다가 경금 위에 떠 있죠. 이럴 땐 경금도 역마 기운으로 보라 그런 거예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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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갑목이 편관 기운으로 역시 활동성이 강하다.
네, 네.
양기가 강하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쇠들이 지금 월간 나무를 공격하고 있네요.
감, 네, 네, 갑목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많이 다쳤네, 갑목이.
네네, 네.
갑목이.
갑목이.
오호. 우리가 나무가 주관하는 곳이 어디죠?
나무가 주관하는 것은 뇌, 예, 예.
음. 네.
머리, 머리, 머리.
머리죠, 머리, 머리. 머리.
예,
을목이, 을목이 뇌 쪽이에요.
네네, 예, 예.
이 안에. 그리고 갑목이 뇌, 이 머리, 머리거든, 머리.
뇌, 예, 머리, 예, 예, 예.
두, 두상, 두상 쪽에. 오? 두상 쪽에 이거, 이거 조심하셔야겠네.
네, 네.
항상 머리 쪽을. 사주 원판 불변의 법칙에서.
불변의 법칙.
그쵸?
네네.
아, 요런 게 있고. 자, 이천이십일 년이요. 저 따져볼게요. 음, 음, 이라, 이라, 임이라.
이천이십일 년 이면은 기해 경자 신축년이네요.
중년.
신축년.
네네.
신축년에 쇠기운이 또 들어왔네요.
네.
그쵸?
쇠기운이 또 들어왔습니다.
또 축토가 쇠를 또 안에 물고 들어와서 토생금 또 같이 해버리고.
네. 네네.
아유, 조심했어야 되네.
음, 그러네, 그러네요.
맞죠? 아, 좀, 좀 이해가 되셨을까?
네네네.
괜찮아요?
네.
아, 그래요. 그거 가지고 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공부 한번 해보시고 하면 좋겠어요.
네. 네, 참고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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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